자, 오늘 제가 가져온 아이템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지퓨어라는 건데, 자, 이게 뭐냐? 에너지 드링크예요. 에너지 드링크인데 그냥 마시는 음료수 같은 건데 사십 회 섭취, and 여과 한 스푼, 물, 은 에너지 라고 적혀있죠? 에너지, 그리고 여기에 뭐 눈 시력 뭐 그런 거, 눈이 뭐 잘 보인다, 뭐 그리고 뭐 이건 또 뭐라 뭐라 적혀있노? 아, 아무튼 있어요. 이거 이렇게 있는데 한국에도 한번 여러 스트리머들한테 광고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물론 이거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뭐 맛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솜사탕 맛도 있고, 뭐 박하 맛도 있고, 뭐, 뭐 블루베리 맛, 뭐 스트로베리 맛, 뭐 별의별 맛이 다 있어요. 아무튼 제가 뭐 이거 마셔보고 배그를 한번 해보고 오늘 피지컬 올라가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신기. 오, 어떤 맛이냐면 셔. 총 에이케이? 역시 엠포죠? <laughs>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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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laughs> 어? 야, 근데 큰일났다. 이거 뚝배기가 안 나온다. 말가면 쓸 때 제일 무서운 게 뚝 맞는 거. 여기서 바퀴가 온다고? 아, 저 바퀴 터쳤어야 됐는데. 저 보트 타러 가는 거다. 아, <laughs> 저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나와. <laughs> 돈 먹었으면 나와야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매일 두 분께 문상을 드립니다.
어디? 어딜 도망? 어딜? 어딜? 어딜 도망가? 아니, 저거 왜 앞바퀴 안 터지냐? 일단 넌 도망 못 가고. 야, 미친. 저게 안 죽냐? 야, 씨, 다섯 대 맞췄어! <laughs> 아, 쟤 내가 어떻게든 잡는다.
와 아쉽.
아, 짜식아. 네가 먼저 선빵 쳐도 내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아! 한 발만. 헛! 아! <laughs> 아, 근데 이번 판 핵 개필인데요? 스물세 명? 이거 핵인데 어지간하면은?
아, 육십팔이거든. 가까이. 와! 이거 수류탄으로 마무리하네. <laughs> 아, 이거는 세리머니. 와, 애드가 <laughs> 열여덟 개. 오, 예. 너무 풍족한데? 음, 쉬어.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지. 엄마야, 이걸 또 날 보네.
연다님 친구가 이상한 모니터 사길래 벤큐 모니터 삥 뜯어 왔는데 잘한 건가요?
벤큐 모니터 좋죠. 벤큐 모니터 에프에이치디 쓰시는 분이면 벤큐가 제일 좋아요. 저거
하이마트 가서 커브형 모니터 샀길래 아무 말 안하고 벤큐 모니터 가져왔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까 나한테 맞은 게 그렇게 기분 나빴냐? 자식아, 그렇게 기분 나빴어? 나빴냐고. <laughs> 그럼 와서 잡아보던가, 이 자식아. 옆에서 겁나 시비트네. 응, 마음에 안 들면 와서 잡아보던가, 이 자식이. 어, 열 명 생존? 이원에? <laughs> 잠깐만. 어... 수수? 아, 조졌다. 일평집 나본다 이러면. 아, 그럴 줄 알았다, 이씨. 아, <laughs> 아, 개빡쳐. 겁나 날카롭네, 애들. 와! 아이씨, 운 좋은 자식 저걸 사네. 다 삼뚝이야? 근데 어떡해. 아, 근데 나 너무 급하게 쏘나. 와, <laughs> 다양각이야, 다양각. 와!
도레미소.
있을까나. 저 친구를 한번 서열 정리 한번 해봐야겠구만. 뭐야? 응? 야, 거길 왜 올라가? 어? 치. 어이구, 총 꺼내고 있을걸. 오케이. 오야, 얘가 왜 저기 있냐? 오, 아, 칠 번! 아, 뚝 한 방 맞아가지고 순간 쫄았어. 도핑템 패치됐냐고요? 아, 그 도핑 아니고요. 이 도핑입니다, 이 도핑.
뚝이 보이면 한번 쏴볼만 한데 이게 등짝이거든요. 쏘. 아! 두 발은 가방 판정 났어. 오! 오! <laughs> 와! 한 대씩! 어, 겁나 매섭게 쏘네. 가자. 있네. <laughs> 야, 사람 있네. 야, 뭐야 이거. 개쫄리노 갑자기. 와, 여기 삼뚝 있어. 씨, 미친. 아, 나 노뚝인데 조졌다. 씨, 삼뚝이다 심지어. 제발 뒤져라. 와, 나이스. 호, 인생 역전했다. 와. 오메 씨. 와, 마 개놀래 불었어. 워메 무시유. 오, 쟤 나와야 돼. 경박사 저런 경박사 지몸미. 오, 너 뭐하니 거기서? 오, 잔인해. 어, 위에 있는 놈이 이겼네? 어? 가능. 후후! 아무것도 못해. 와, 수류탄으로 인생 역전 지렸다. 와. 아무튼 지퓨얼을 먹어봤는데, 아, 이게 도핑을 하면 뭐합니까? 으이? 핵쟁이를 만나는데, 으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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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해보세요 님들. 으이? 도핑을 하는 건 좋아요. 어? 맛도 있어. 어? 그리고 효과도 없지는 않아. 근데 그럼 뭐합니까? 한 시간 핵을 다섯 번 만나는데, 응? 어, 한국 정발을 하면은 좀 자주 사 먹을 것 같긴 한데, 게임하다가 나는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스폰 부탁드립니다. 아, 말가면 샷. 어, 날충 날충 치면 끝나.
오빤 강남스타일.
제가 <laughs> 진짜 마음 같아서는 더 해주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laughs> 호흡 곤란해가지고 나 추다가 아까 먹었던 물 솔직히 말해서 살짝 입 밖으로 나와가지고 중간에 멈췄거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빅헤드님한테 홀팅하고 반스를 치겠습니다. 내가 코봉에 조져! 나쁜 놈으로!